경찰 수사관들이 상자에 담긴 압수품을 들고 나옵니다. 경찰의 압수수색 장소는 김 씨의 아산 사무실과 자택 두 곳으로 한 시간 넘게 진행됐습니다.
어떤 자료 압수하셨나요? 범행 동기 밝혀졌나요?
컴퓨터 등을 압수한 경찰은 확보한 자료를 분석해 공범 여부 등을 조사할 계획입니다. 경찰은 살인 고의가 있었다는 진술과 이 대표를 찌른 흉기를 직접 개조한 것으로 미뤄 계획범죄에 무게를 두고 있습니다. 주변 상인들은 김 씨가 평소 조용한 성격이었다며 주말에도 사무실을 열 정도로 성실했다고 말했습니다.
좋으신 분이신데요. 제가 제가 알기로는.
평소에 뭐 정치적인 뭐.
아니 그런 얘기를 할 기회도 없었고.
다만 김 씨는 자신이 운영하는 부동산 사무실의 월세 오십만 원을 반년 넘게 내지 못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김 씨의 사무실에서도 은행에서 도착한 내용증명 안내문 등 생활고에 시달린 흔적이 발견됐습니다.
임대도 없고 매매도 없고 그러니까 이제 어렵지 당연히. 본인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. 안 되면 올 연말쯤에서 정리를 하도록 해보겠다.
경찰은 제일 야당 대표가 피습당한 만큼 피의자의 당적 여부가 범행 동기를 밝히는 데 중요한 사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. 경찰은 김 씨의 당적을 확인하기 위해 민주당과 국민의힘에도 압수수색 영장을 집행해 당원 명부 관련 자료 등을 확인했습니다. 경찰은 김 씨에 대한 추가 조사를 한 뒤 이르면 오늘 중으로 살인미수 혐의로 구속영장을 신청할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백상현입니다.